린넨이에요.
네.
안감도 모두 지금 다 들어있고요.
네.
안감은 면으로 또 들어갔습니다.
안감 면으로 되어 있고 되게 얇은
예뻐요. 이런 거 너무 좋죠.
컬러는 지금 브라운 컬러 밤색과 요거를 그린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린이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린이라고 할게요. 살짝 요 색깔 <laughs> 보이시는 요 색깔이에요.
네.
그냥 저희는 통칭 그냥 그린이라고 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안에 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고요.
사실 간절기에 가장 좋아요.
색감도 너무 예뻐. 색감도 너무 예뻐요.
맞아요. 그리고 내추럴한 느낌이 너무, 린넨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하나 사두시면 정말 잘 입으실 거예요.
단추는 나무 단추야.
너무 예쁘죠? 이런 거는 그냥 정말 나중에
손이 정말 많이 갈 것 같아요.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릴 거예요. 청바지, 치마, 바지, 그냥 면바지 <laughs> 모든 장르에 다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딱, 그죠? 티셔츠 같은 거 하나만 이게 조금 뭔가 좀 부족한 것 같다. 혹은 아, 얇아. 아니면 너무 하얘. 포인트가 없어. 하실 때는 그냥 이렇게 딱 입으시기 좋은 딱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안감도 너무 예쁘게 잘 넣어놨어요. 보시면 이렇게 바느질이 진짜 <laughs> 그죠?
네. 너무 예뻐요.
안감하고 겉감이 정말 착 붙어있어요 지금. 그죠? 마치 한 겹인 것 같아. 두 겹을 안으로 다 넣었지만 지금 요거를 너무 깔끔하게 예쁘게 잘 박아서요.
마찬가지로 옆에도 또 슬릿 있습니다.
맞습니다.
입었을 때 편안하게 슬릿 있고요. 또 중요한 포인트 한번 보세요. 옆에 슬릿인데 굴렸어 또 옆에 심지어. 저 굴리는 것도 한 수거든요. 저게 굉장히 어려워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예, 굉장히 어렵거든요.
이렇게 굴리는 거.
그런 작은 디테일들이 너무너무 잘 너무 예뻐요.
그리고 원단이 보시면 이렇게 살짝 이렇게 구겨진 듯한 한지 있죠? 저희 한지. 한지 느낌처럼 살짝 이 내추럴하게 구겨져 있는 요 느낌마저도 너무너무 빈티지하고 너무 멋스럽습니다. 그래서 요런 조끼 같은 거 조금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하나쯤 소장하고 계셔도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진짜 잘 입으실 것 같아요. 요렇게도 너무 예쁘다. 검정에.
청스커트 같은 거에 입어도 너무 예쁘겠죠?
맞아요. 청바지에다 그냥 뚝 걸쳐도 예쁘고.
요거는 진짜 간절기 템으로, 이너템, 사시사철템, 뭔가 레이어드템으로 정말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 얇고 부들부들하고 디자인 하나 나무랄 데 없습니다.
예쁘다.